여기도. 어!
잡아, 잡아, 잡아.
괜찮아요?
이건 낭 떨어진가 봐.
예, 예.
큰일 날 뻔했네.
오, 다행히 나무에 걸렸어요. 그죠? 나무에.
다행이네.
아니, 안장이 이거 뛰니까 안장이 확 올라와 있어.
낭 떨어진가 봐.
다행히 나무에 걸렸어요. 저 밑에 낭떠러지는 <gasps> 저기까지 떨어졌으면은 헬기 떴어요. 헬기 떴어. 그지?
진짜 그러니까 아유.
그렇게 막 여기나면
아니, 여기 있어서.
여기가요, 경치가 겁나 좋습니다. 진짜 최고의 view죠. 원래는 여기서 다운을 해서 호핑을 돌려서 요 사이길로 들어간 다음에 일로 올라오는 게 우리의 미션입니다. 근데 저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방탄이 있는 거.